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뱀입니다. <laughs> 아이, 우리 키위. 이구, 내려갑시다. 무릎냥이에요, 무릎냥이. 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랜만에 미대입시 관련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려고요. 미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체능이라는 이유만으로 마치 반고흐나 고갱, 뭐 피카소 등 유명 화가들을 떠올리면서 천재적인 소질이 있는 사람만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조건 유학을 가야 한다거나 어, 미술 쪽으로 유명한 홍대 정도는 나와야 한다거나 기타 등등의 정말 천재적인 무언가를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를 낮게 책정하고 그냥 공부나 열심히 하면 되나 보다 하고 이 시기를 넘기는 고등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도 많이들 질문 주시는 게 디자이너가 되려면 미술을 꼭 해야 하냐는 질문이었어요. 디자이너는 뭐 반고흐나 고갱, 피카소, 순수 미술 화가와는 거리가 있다는 생각에 미술을 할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어, 미술을 꼭 해야 하냐는 질문에 저는 yes라고 대답하고 싶습니다. 비전공자 디자이너들도 물론 많지만 미술을 했고 안 했고에 따라서 실력 차이는 분명 있어요. 예를 들면 미술을 하면 크고 작고 뭐 이 대중소 개념, 어, 집중, 확산, 점, 선, 면, 색채와 대비 등의 이해가 있어서 디자인 실무를 할 때 이를 대입해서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지만 미술을 경험하지 못한 비전공자는 그 이해 없이 마치 암기하듯이 가끔은 뻔한 디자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뻔한 디자인은 요즘 같은 경우는 미니멀리즘 디자인, 어, 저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이 가장 쉽고 뻔하다고 생각해요. 조금 공격적인가? <laughs> 근데 저는 미니멀리즘 디자인, 요즘 좀 미니멀리즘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인터넷을 보다 보면 정말 많은 제품들이 어, 그냥 아무것도 없이 여백을 살리면서 그냥 글자만 넣고 그냥 끝나는 그런 디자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좀 미니멀리즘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뻔한 디자인 쪽으로 분류를 두고 있어요. 물론 미술을 했던 사람도 가끔은 뻔한 디자인이 나오죠. 뭐 클라이언트의 요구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이 가장 쉽다고 생각합니다. 어찌됐든 미술, 디자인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가 뒷받침되어야 다양한 디자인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좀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미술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술은 소질, 소질이 있냐 없냐를 따지기 전에 내가 하고 싶냐 안 하고 싶냐 이걸 따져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학교 미술 시간이 남들보다 좀 즐겁다거나 어, 재밌다거나 한다면 그건 내가 미대 입시를 할 자격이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현대의 미술은 옛날과 좀 다르게 좀 순수 미술보다는 디자인 쪽에 많이 치우쳐 있어요. 왜냐하면 순수 미술도 물론 지금도 많이들 하고 있지만 회화, 디자인 쪽으로 많이 치우쳐 있는데 요즘 아무래도 취업 쪽으로 많이 관심들이 있다 보니까 디자인 쪽으로 해서 어, 취업까지 생각을 해서 디자인 쪽을 하는 어, 학생들이 좀 많아요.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뻗쳐 있지? 아무튼 <laughs> 그래서 천재적인 화가를 떠올리면서 자신을 저평가하지 마시고 마치 수학처럼 이론을 공부하고 그 이론을 직접 대입해보면서 그림을 그리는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술도 수학처럼 문제를 푸는 거예요. 주어진 문제가 과연 나에게 어떤 답을 원하는 것인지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문제에 틀리지 않게 그리는 것이 정답이죠. 수학 문제도 왜 많이 풀어볼수록 고득점을 따내는 형식이잖아요. 많이 풀어볼수록 실력이 올라가잖아요. 그것처럼 미술도 많이 그려볼수록 고득점 및 합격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꼭 소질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미술이 좋고 재밌고 힐링이 되는 시간이라면 어, 잘 그리든 못 그리든 누구나 처음은 못 그리는 거니까 걱정 말고 시작해 보는 거죠. 저도 어릴 적을 돌이켜보면 정말 공부만 열심히 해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몰랐다가 뒤늦게 시작해서 많이 후회한 케이스거든요. 지금이라도 알았다면 얼른 시작하세요. <laughs> 반고흐 전시회를 갔다 온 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그 반고흐 전시회를 가서 느꼈던 점이 정말 많이 그릴수록 실력이 는다. 내 스타일이 더, 나의 스타일이 더 단단해진다. 반고흐 전시회에서 반고흐가 뭐 일생일대의 이제 그림의 변화 같은 것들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실력의 차이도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있었고요. 스타일도 점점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처음엔 그래요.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뭐 누군가의 영향을 받아서 뭐 판화체, 판화처럼 그림을 그리게 되었다라든지 뭐 그런 그림체의 변화들이 좀 있었어요, 초반에는. 그러다가 지금에 와서 걸작이라고 하는 수준의 그림들은 좀 후반기에 많이 그려, 그리는 그림들이거든요. 그것처럼 어, 미술은 많이 그려볼수록 나만의 스타일이 생기는 거고 그림 실력이 더 단단하게 다져져서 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되는 거죠. 그림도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소질보다 연습이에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게 가장 행복한 삶이라잖아요. 어, 디자이너가 만약에 되고 싶다. 아, 물론 저도 <laughs> 디자이너가 되어서 어, 행복하지만은 않아요. 왜냐면 디자이너 하고 싶은 일이긴 한데 가끔은 굉장히 힘들 때도 있어요. 근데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이렇게 힘들 수도 있는데 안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힘들, 힘든 느낌을 받는다면 얼마나 괴로운 일인가 가끔은 그런 좀 생각을 해요. 디자이너가 되려면 어, 미술은 하는 게 좋다는 쪽의 입장이고요. 제 생각은. 이왕이면 전공 그 분야로 요즘은 뭐 학과 상관없이 다른 일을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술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정말 좋은 일이죠. 미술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소질이 있어야 되고 막 천재적이어야 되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어, 약간 공식도 조금은 있고요. 아무래도 디자인 이론 이런 거다 보니까. 아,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순수 미술 쪽은 아니고 지금 디자인 쪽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순수 미술도 지금 분명 있어요. 순수 미술 쪽은 어, 조금 더 약간 작가 개념의 그런 미술이고요. 디자인 쪽은 취업과 관련된 약간 정말 디자인 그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미술을 꼭 소질이 있어야 하는가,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